자, 일단 다음 계정 또 들어왔고요. 23,000 FV 맡겨주셨거든요. 한번 가볼게요. 요새는 한 8배가 평균인 것 같아요. 지금 패키지 까보면은 느끼는 게 확실히 배율이 많이 올랐어. 지금 아무도 현질 안 할 것 같으니까 선수를 더 풀어제끼는 것 같은 느낌이 없잖아 있는데 아무튼 나쁘지 않다. 자, 일단 이것 좀 사겠습니다. 쿠폰 있으시니까 이걸로 좀 살게요. 양발잡이의 라크로케타가 또 이제 버프가 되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프랑스! 와! 이거지! <laughs> 야! 드디어 나왔다! 와, 씨! 진짜. <laughs> 아, 제발. 솔직히 말하면 요새 패키지 깔 때마다 맨날 10억짜리 이딴 것만 나와가지고 진짜 <laughs> 현존하는 공격 중에서 1tier급에 속하는 벤제마와 푸욜까지. 와, 진짜 잘 나왔다. 난 이걸로 이미 끝났어. 지금 이분이 맡기신 FV가 23,000인데요. 이미 180억을 내가 먹었거든요. 사실상 앞으로 먹는 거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마음 편하게 갈게요. 그냥 대충 까. 알바노? 이미 나는 대박을 쳤는데 알바노? 알바노 4억 9,200. 알바노! 알바 잠깐만, 안 열려도 됩니다. 예. 잠깐만, 이거 너무 안 나오는데. 근데 5억 6억은 좀 아니잖아. 왠지 5억 6억 7억 나올 것 같은 이 더러운 기분 뭐냐? 13억? 망해도 돼도 3배는 아니잖아. 괜찮아. 알바야? 이미 10배야. 이미 내가 뽑은 게 10배예요. <laughs> 일단 이거 하나 사드리고요. 아, 그러게, 나 이거 잘 나왔는데 용미스비 왜 하고 있냐? 정신머리 봐라. 진짜 이거 현질 중독인가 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질렀네. 그거는 이제 2배로 주는 거니까 살만하죠. 괜찮아! 포르투갈! 펠릭스! 펠릭스 이진! 아, 괜찮아, 괜찮아. 알바노. 괜찮아요. 존나 편하게 가겠습니다. 그냥. <laughs> 스트레스 안 받을래. 아, 이건 좀 스트레스 받는데? 이건 존나 열받는데? 마지막으로 다음 5개 까면서 마무리할게요. 아, 글피모는 파운더스 미패 다 바뀌어 있어요. 아, 그렇구나. 프랑스! 지루! 지루랑 데야랑 윤빛가람 콜러 삼진? 뭐 나쁘지 않네. 이분 계정에선 그러면 총 얼마 먹었냐? 그래도 아까 벤제마가 있어가지고 진짜 잘 나온 것 같은데? 284억, 23,000인데 284억, 12배에서 13배 정도 나오면서 일단은 이분 계정은 이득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잘 나왔다. 아, 벤제마 나오니까 기분이가 좋네.
벤제마 중 가성비가 파운더스 벤제마인가요? 맞아요. 예. 솔직히 다른 벤제마는 지금 진짜 돈 주고 사기 아쉬워진 느낌? 그나마 얼벤제마인데 솔직히 큰 차이도 모르겠고 벤제마 지금 쓴다 그러면 무조건 아빠 벤제마 쓰면 돼요. 자, 마지막 계정 가도록 하겠습니다. 21,900 FV 맡겨주셨고요. 한 내가 봤을 때 8,000에서 한 11,200 나와. 오케이, 1,400, 2,400, 8. 아이, 기다려봐. 아니, 내가 제일 강한 곳은 여기야. 내가 제일 강한 곳은 15,000이야. 기다려봐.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아니. 내가 강한 데는 여기야. 개수님 기다려봐. 아까 봤지? 벤제마 나오는 거 봤지? 내가 보여줄게. 그래, 100만 잘 뜨면 되는 거야, 얘들아. 내가 지금 보여줄게. 바로 파운더스 한번 나온다. 봐봐! 봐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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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말했잖아, 개주님. <laughs> 내가 말했잖아. 오늘 이제마 섭섭하실까봐 아들도 하나 넣어드렸어요. 예. 이것만 주면 섭섭하니까 아들 하나 넣어드렸습니다. 아, 좋았어. 이제 편하게 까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조뚜가 짝발인데 왜 이렇게 비싸냐고요? 조뚜니까요. 너 뭐야? 이게 좀 뭐야? 116짜리 칠진이라고? <laughs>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팔리지 않을까? 쓰자. 아, 네덜란드 단일이구나. 어떻게 보면은 약간 네덜란드처럼 보이지 않을까? 쓰자. 어떻게 보면 네덜란드랑 비슷하냐고? 루카쿠. 내가 봤을 때는 펌핑이 잘 되잖아? 패키지가 쓰레기같이 나오고 펌핑이 안 되잖아? 패키지가 잘 나오는 것 같아. 두 번째, 루카쿠 보면 똑같아. <laughs> 타일러 애덤스. 캐나다랑 미국, 아, 북중미 파티네. 그럴 거면 여기서 우고 산체스 팔진 같은 거 하나만 주면 안 됩니까? 야, 진짜 이거 뭔 개사기야. <laughs> 칠진 파티인데요? 야, 이거는 팔릴 것 같은데? 이거는 팔리겠다. 이거 왜 구매 대기가 없어? 아, 판매 대기가 왜 없어? 야, 축게인데? 야, 축게니까 솔직히 이걸로 가자. 나 날도 뽑고 싶어. 여기서 날도 하나만 뽑을게. 개준이 솔직히 오늘 잘 나왔잖아. 이걸로 가자. 시원하게. 어때? 남자답고 시원하게 이 패키지로 가자. 오빠 있지? 오빠만 따라와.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오케이. 이거 하나 제물로 바치고, 여기서 어차피 날도 안 나올 거니까 이거 하나 제물로 바친 다음에 이거 4개 가자.
일단 이거 하나 재물하고 어차피 안 나와요. 어차피 쓰레기 같은 패키지 나올 거거든. 포르투갈. 아이 좋다. 예, 포르투갈이 여기서 나와야 되는데. 포르투갈이 여기서 나와야 되는데 벌써 나와버렸네? 어? 10배가 넘긴 해. 잘 나오긴 했어. 근데 나는 내가 원하는 거래. 그렇지! 포르투갈! 아센시오. 마지막 3개 가겠습니다. 제발 포르투갈 하나만 보자. 나 오늘 세 한 번만 보고 싶은데. 스몰 나렉이래요. 안 봐도 우리 조상님이 봐도 스몰 나렉이었습니다. 잘 나왔는데 그래도 벤제마가 나와가지고. 아 맞다! 재준이 이거 좀 팔아주면 안 될까? 나 지금 진행하는 스케줄에 이게 필요하거든요? 내가 딱 구매 대기를 걸 테니까 팔아주면 안 될까? 어차피 네덜란드 단일이라서 팔 거 아니야? 상한에 살게. 아 해도 된다고? 오케이. 306, 아 289억이라고? 뭐야 368억에 289억. 아무튼 네, 게이득 보면서 1분 계정도 마무리할게요. 총 몇 FV였지? 21,000 FV인가? 14배? 실진 2개 레전드네. <laughs> 자 이렇게 하고 일단 오늘 스쿼드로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밀리 코크였습니다. <laughs> 왜 저의 스케줄을 방해하시나요? 프랑스였단 말이야. 아 이거 하면 오늘 딱 진짜 맞돌이었는데. 벤제마 언제 파냐고? 안 될 것 같다. 그냥 1쯤 만들어서 팔아.